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유튜브 방송을 통하여 함께하는 교과 해설 새벽기도의 시간에 함께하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저는 퀸즈교회를 섬기는 문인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셋째 날 찬양하는 삶이라는 제목의 내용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의 심령을 축복하셔서 하루가 시작되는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펼칠 때에 세상의 모든 근심과 걱정, 도전과 위협들을 물리칠 수 있는 힘과 능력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잠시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팔월 이십삼일 화요일에 하루의 삶을 시작하기에 앞서 아버지 하나님께 머리 숙여 기도드리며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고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하루의 삶이 찬양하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오늘의 본문 시편 백사십오 편, 조금 길지만 오늘도 마찬가지로 본문의 말씀을 먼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다윗의 찬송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영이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의 행사를 크게 칭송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사를 나는 묵상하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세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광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저희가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가 주를 송축하리이다. 저희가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능을 일러서 주의 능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의 영광을 인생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 중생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희에게 식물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마지막 이십일 절입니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성호를 영영이 송축할지로다. 아멘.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하지만 그 가운데 가장 위대한 인물을 꼽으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저함 없이 다윗을 꼽습니다. 저에게 누군가 같은 질문을 한다 할지라도 저도 똑같이 다윗을 꼽을 겁니다. 왜 그토록 다윗이 대단하고 위대한 인물인가? 저는 다윗이 성경의 수많은 사람들 중 가장 우여곡절 많고 힘들고 험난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찬양의 시와 기도와 노래를 남긴 점, 그 한 가지만으로도 그대, 그의 위대함의 모든 것이 증명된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태생부터 전자동 죄인인지라 평안한 상황에서조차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자연스럽지 않은 것이 태반인데, 그렇다면 힘든 상황에서까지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그분께 감사와 찬양을 돌린다는 것, 참 얼마나 어려운 일일까요? 그런데 다윗이 바로 그런 삶을 한평생 변함없이 살았다. 그 자체만으로 그는 진정한 위대함의 소유자라는 것이 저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다윗은 어떻게 그런 삶, 즉 상황에 동요되지 않고 상황에 상관없이 항상 찬양할 수 있는 삶을 살았을까요?
저는 부산에서 태어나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그곳에서 지내다가 아버지의 귀농으로 이후 시골로 이주를 하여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모든 것들은 아쉬운 것 없이 감사하게 잘 지냈는데 그 당시 제가 삼 학년 때 피아노를 막 배우기 시작했었고요. 시-, 피아노를 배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시골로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 시골로 이사를 가보니 피아노를 구경할 수도 없었고 또 피아노를 가르쳐줄 선생님을 만나는 것도 당연히, 에, 불가능했습니다. 그때를 마지막으로 영영 피아노를 비-, 기-, 배울 기회를 접하지 못한 것이 지금도 저는 너무나 아쉽습니다. 그래서 여러 형편이, 에, 어렵고 상황이, 에, 만만치는 않지만 그래도 허락되는 대로 배울 수 있는 악기를 열심히 배우고 또 저뿐 아니라 제 아이들도 그렇게 가르치려고 노력합니다. 악기를 배우는 일, 또 악기를 배우는 일뿐 아니라 교회 혹은 여러 단체, 학교에서 우리가 찬양을, 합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감사히 열심히 참여하여 동참하고 배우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더욱 확신하게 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음악을 익히는 것, 또 배운 음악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일만큼 기쁨을 주는 영적인 활동, 영적인 일은 없다는 겁니다. 교과의 저자는 백이십육 쪽에서 말하기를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고 그뿐 아니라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으로 바뀔 때까지 계속해서 찬양을 연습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고유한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뿐 아니라 매일 매 순간 살아갈 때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찬양대 활동을, 또 교회에서 있게 되는 여러 가지 악기 활동이나 중창단 활동을 함께 하며 찬양에 동참하자라고 하는 권유를 아주 열심히 도망쳐 다니는 사람들을 가끔 볼 수 있습니다. 참 그처럼 마음 아픈 일이 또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으로는 찬양을 묵상하고 우리의 귀로는 찬양에 기울이며 우리의 입술로는 찬양이 흘러나오는 찬양의 삶을 살기 위하여 교회에서나 성도들 간에 주어지는 이러한 초대는 정말 엄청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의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절대 마다하거나 회피하거나 도망쳐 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대장님께서 초대하실 때, 부탁하실 때 기꺼이 아멘 하시고 찬양에 동참하시면 반드시 큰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임하게 될 겁니다. 찬양은 구원받은 성도의 천국 언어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그것은 천국에 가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앞에서 영원토록 찬양하는 하늘 찬양대의 대원으로, 임원으로 함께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저 천국에 가서도 영원히 찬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미리 맛보려면 바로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을 열심히 찬양하는 것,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닐까요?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이 바로 찬양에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가 우리를 죄 가운데서 해방시켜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도리이며 동시에 특권이라는 것 기억합시다. 성경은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한다라고 요한복음 사 장에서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찬양의 대상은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골로새서 삼 장 그리고 또 에베소서 오 장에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강권했습니다. 우리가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찬양은 우리 자신에게도 기쁨과 즐거움을 선물합니다. 찬양할 때 우리 자신이 은혜를 받고 용기와 위로를 얻습니다. 새 삶의 능력을 얻게 됩니다. 찬송을 통하여 우리는 육신의 질병의 치료도 경험하게 됩니다. 신령한 노래를 부름으로 함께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그들의 삶 또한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호흡이 있는 동안 늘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찬양은 입술의 열매이며 믿음의 고백입니다. 찬양은 새벽을 깨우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새벽은 하루의 출발 지점이지요. 어둠에서 빛으로 전환되는 첫 포인트입니다. 그 순간을 찬양을 통하여 어둠을 물리치고 빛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아름다운 방법이 있을까요? 그 빛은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한 우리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생명의 빛, 구원의 빛, 은혜의 빛입니다. 우리가 혹시 절망이나 좌절을 또 감당하기 어려운 큰 도전에, 그 어떤 도전에 직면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새벽을 찬양으로 시작한다면, 믿음 안에서 기도로 찬양을 하나님께 드린다면 우리는 반드시 빛 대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찬양은 감사입니다. 찬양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은 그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했습니다. 이제 오늘 아침 말씀 묵상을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약 성서 원어인 헬라어로 찬양이라고 하는 단어는 바로 율로기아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율로기아는 찬양이라는 의미와 동시에 blessing, 즉 축복이라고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찬양하는 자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뿐 아니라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찬양은 축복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나의 입술과 나의 마음이 주께 찬양으로 열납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나의 고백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젖어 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간절히 원한다고 노래했던 시인처럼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